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아주 기본적으로 의식주를 이야기합니다. 먹고 마시고 또 입고 또 인간이 필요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터전, 집이 있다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사람을 바라볼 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은 바로 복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단순히 먹고 마시는 문제만을 가지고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 또 입는 것, 우리가 거주할 집이 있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잘 입고 아무리 잘 먹고 아무리 좋은 집이 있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인간에게는 그 영혼을 공허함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텅 빈 그러한 허전한 마음들이 하나님이 떠나 하나님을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가 설정되었을 때 누구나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어떠한 관계냐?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이면서 동시에 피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피조물도 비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관계가, 특별한 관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런 특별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이 매우 특별한 피조물로서의 위치를 차지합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인간인데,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으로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던 인간에게 모든 문제가 생기게 되었죠.
인류가 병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 있고 수고하지 않게 되면, 수고하지 않는다면 먹을 것을 얻을 수가 없게 되었고 또 여자에게는 해산의 고통이 없이는 가질 수 없는 그러한 뭐 모든 불행의 근원이 바로 인류에게 죄가 들어옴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문제로부터의 근본적인 해결이 어디 있느냐? 바로 복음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되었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 해결이요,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일이 됩니다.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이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놓여지는 그러한 것들에 우리 삶의 중심을 혹시 다른 데 둔 것이 있다면 다시 그 방향성을 조정하는 그러한 사순절을 어, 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일이 왜 중요하냐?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만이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만 온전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죄로 인해서 일부 손상되고 크게 어그러진 그러한 상태, 관계가 어그러진 상태에서 누구만이 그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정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죄가 없는 자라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죄를 지은 죄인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서 그의 의를 전가받고 고로 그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굳게 붙잡는 것이 이 사순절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다르게 규정하면서 기독교를 다른 종교로 변질시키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사탄의 교묘한 수인 것입니다. 기독교를 마치 사회를 개혁시키고 하는 사회운동하는 곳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마치 복음이 있으면은 이 땅에서 아주 잘 살게 되고 잘 입고 잘 먹고, 아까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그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그런 것에 편승해서 죄의 문제는 얘기하지 않고 이 땅에서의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그러한 종교로 변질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면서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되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그러한 구원의 종교인 것입니다. 이 구원의 종교임을 깨달을 때 어, 기독교가 구원의 종교다, 죄를 해결해주는 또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시키게 만드는 그러한 종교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살게 되느냐? 바로 예수님 닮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구원 얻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향기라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분명히 존재하는 그 냄새로서 아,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뭐 대단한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 자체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따른다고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화려함들이나 세상에 추구하고 바라보는 그러한 어, 보이는 그러한 모습들이 어, 보이 휘황찬란한 그러한 모습들은 우리가 찾아볼 수 없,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만 복음의 시작이신, 복음의 내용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우리 가운데는 내적인 힘이 존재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잘 모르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향기와 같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보여진 어떤 화려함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 사람이 범상치 않구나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 것이냐면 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그 누구도 비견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게, 닮기를 원하는 그 마음들이 증가하게 되고 세상 것을 등한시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무책임하게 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에 중심을 두는 것 아니라 우리의 소망을 예수님 닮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좋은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아주 모범적이고 어, 본받기 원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 안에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살아갈 때, 사순절을 지내면서 경건의 훈련에 힘씁니다. 이 가운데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 라는 걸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더욱더 소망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경건의 훈련을 하기를 힘쓰며 나아가는 이 사순절을 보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